최근 십억대 부동산 사기를 당했던 블랙핑크 리사가 이번에는 칠십오억 원의 부동산을 매입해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리사는 전 매니저에게 십억대의 사기를 당했는데요. 매니저 A씨는 블랙핑크 데뷔 때부터 함께한 매니저로 두터웠던 신뢰를 이용해 리사에게 부동산을 대신 알아봐 준다는 명목으로 십억 원이 넘는 돈을 받아냈고 이 거액을 도박으로 모두 탕진했습니다. 그러나 리사는 A씨가 데뷔 전부터 팀을 돌봐줬던 사람이고 오랜 시간 서포트를 하며 진심을 나눴다는 점을 고려해 A씨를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칠월 리사는 본명 마노반 라리사로 성북동 저택과 토지를 칠십오억 원에 사들였습니다. 이 단독주택은 이천십육 년에 지어졌으며 면적은 약 이백 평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당시 공시지가는 사십이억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규모인 이 단독주택은 고신격호 롯데그룹 명예회장의 외손녀이자 신영자 롯데재단 이사장의 차녀인 장성윤 롯데호텔 상무가 남편과 살던 곳이었기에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잔금을 치르면서 등기가 접수되었으며 매입하는 과정에서 해당 건물과 토지에 대한 근저당을 설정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졌습니다. 과연 십억대 거액의 사기를 당하고도 칠십오억 부동산을 매입한 리사의 재력은 어느 정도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오 세인 리사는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소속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로 그룹에서 랩, 보컬, 댄스를 주력으로 맡고 있습니다. 리사는 블랙핑크로 활발하게 활동하던 중 이천이십일 년 솔로 앨범 라리사를 통해 솔로 데뷔에 성공했습니다. 타이틀곡 라리사와 수록곡 중 하나인 머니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파격적인 성공을 거뒀습니다. 데뷔 후 쉼없이 활동을 이어오며 쓸어모은 돈으로 최근 칠십오억 원의 부동산을 매입하는 재력을 입증하는 동시에 리사가 사용하는 카드의 정체가 알려지며 관심이 쏠렸습니다. 리사는 지난 이월 유튜브에 공개된 브이로그에서 자신이 쓰는 신용카드를 공개했는데요. 바로 우리나라 최초 브이브이아이피 카드인 현대카드 더 블랙이었습니다. 이 카드는 상위 영 점 영오 퍼센트만 가질 수 있어 희소성이 크며 연회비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국내에서 가장 비쌉니다. 자산과 소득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명예가 중요하는 등 가입 조건이 굉장히 까다로우며 개인 발급 신청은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누리꾼들은 구십칠 년생인데 칠십오억? 진짜 대단하다. 매니저 사기 딛고 성공했네. 얼마나 벌어들이면 십억이 채워지지? 용서도 돈이 있으니까 가능한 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리사의 실력과 비주얼은 물론 재력과 인성까지 알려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로 뻗어가는 리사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